자, 유튜브 댓글로 svn 코어를 어떻게 설정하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영상으로 설명하고 찍어서 올릴게요. 자, 삼국지 4 도스 VN 코어를 설정하는 방법. 게임이 실행돼 버렸는데 게임을 실행하는 게 아니고 이제 삼국지 4든 뭐든 하여튼 만든 게임을 꾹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떠요. 여기서 수정 누르면은 dosbox core 있죠. 이걸 변경해 주면 돼요. 간단해요. 중간에 보면은 하드웨어 dosbox core, 지금 SVN 4180으로 돼 있잖아요. 우측 화살표 누르거나 좌측 화살표 눌러보면 돼요. 지금 V74로 바뀌었죠. 그럼 다시 SVN 4180으로 해주면 돼요. 이게 상태 저장, 상태 불러오기 기능인 그게 적용이 되려면은 SVN 4180만 이게 적용이 되거든요. V74로 되어 있으면 상태 저장, 상태 불러오기가 안 돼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세이브 저장 로드 기능, 그게 상태 저장, 상태 불러오기를 뜻하는 거죠. 그 기능을 쓰려면은 SVN 4180 쓰면 됩니다. 이거 바꿔주면 돼요. 간단하죠?